안녕하세요. 수영 강사 노을길입니다. 오늘은 배영 발차기 하면서 중간에 멈출 때나 끝에서 멈출 때 손쉽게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적으로 발차기를 하면서 많은 회원분들이 멈추실 때는 레인, 옆에 있는 레인을 잡거나 아니면 벽에 있는 레인을 잡고 일어나는 경우가 많은데요. 벽을 잡고 일어날 때는 그래도 멈출 수 있지만 레인을 잡고 잘못하다가는 레인을 잡고 몸이 이게 속으로 빨려 들어갈 수 있습니다. 물이 두려워서 멈출 때 레인을 잡으니까 그 속 안에 레인이 돌아가면서 물속으로 들어가거든요. 그러면서 물이 두려우신 분들은 물을 먹게 되는 거고요. 그래서 손쉬운 방법으로는 배영 발차기 하다가 멈출 때는 항상 앞으로 인사를 하시면서 일어나시면 되겠습니다. 방법은 고개를 앞으로 하시고 그렇게 되면 인사를 하게 되면 엉덩이가 밑으로 빠지거든요. 빠진 상태에서 다리를 바닥에 딛고 그 다음에 손은 좌우로 넓혀서 균형을 잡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에 고개가 들고 그러면서 멈추시면 손쉽게 일어날 수 있거든요. 영상 보시고 연습해 보시면 손쉽게 일어날 수 있습니다. 영상 보시고 좋다고 생각되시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